제가 가장 좋아하는 장소예요. 웬만한 식물들도 다 여기에 지금 자리를 하고 있고요. 제가 지내면서 좀 힐링하고 생활하고 하는 모든 대부분의 시간은 여기서 보낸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열심히 꾸몄습니다. 우선 테이블은 브이로그 옛날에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렇게 엄청나게 긴 블랙 컬러의 테이블이었어요. 자꾸 물건을 그 위에 막 올려놓게 되고.
한 1년만 더 같이 살까?
싫어! 그래서 이런 원형 테이블로 바꿨고요. 컬러는 제가 너무 좋아하는 redwood 컬러로 했습니다. 여기 이렇게 가벽을 설치를 했는데요. 식탁이 있는 공간과 요리하는 공간에 분리되는 그런 집을 늘 꿈을 꿨어요. 근데 여기 집이 진짜 넓거든요, 거실이. 거실이랑 주방이 합쳐져 있는데 엄청 넓어요. 가벽을 놓고 나서 딱 분리가 돼가지고 집이 넓어진 느낌이 들더라고요. 이 책장도 샀어요. 여기가 완전 책장 자리인 거예요. 제가 조립했어요. 여기서 음악도 듣고 책도 읽고 그냥 멍도 때리고 밖에 보면서 그렇게 시간을 보냅니다. 이 식물은 제가 이름을 모르는데 봄에 한창 꽃을 폈다가 지금은 꽃이 졌어요. 이거는 사운드룩 제품이고 장난감 같은 디자인을 갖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선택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인센스 스틱을 태우는 용도로 쓰고 있습니다. 이거는 헤라에서 같이 보내주신 건데 이게 뭔지 도저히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웅주가 드릴로 여기다 구멍을 뚫어줬어요. 여기다가 이렇게 인센스 스틱을 꽂고 피우는 겁니다. 안 쓸 때는 이렇게 덮어주고. 제가 만든 귀여운 아이클레이 작품들을 작품이라고 해도 될까요? 이렇게 붙여놨어요. 귀엽죠? 이거는 이번에 선물 받은 라이터인데요. 진짜 예뻐. 홍크님의 굿즈. 책 추천을 해달라는 말씀이 많으시더라고요. 시집을 한 권 추천을 해보자면 진은영님의 나는 오래된 거리처럼 너를 사랑하고라는 책을 우선 첫째로 추천을 하고 싶고요. 조화로운 삶이라는 책도 추천합니다. 이거는 읽다 보면 쾌감이 있어요. 귀농하는 것에 대한 책인데 참 재미있고요. 가녀장의 시제는 진짜 너무 재밌죠. 이슬아 작가님 책은 전권을 다 읽었거든요. 이슬아 작가님의 첫 장편소설이라는 것 자체로도 가치가 있고 그냥 재밌는 책이에요. 이번에 드라마화가 확정이 됐다던데 팬으로서 너무 기쁜 소식입니다. 공주랑 제가 같이 모은 LP들이 들어있어요. 근데 이거 LP 엄청 좋더라고요. 근데 웅주 거 LP는 왜 이렇게 다 헐었지? 잡지 같은 거를 좀 사놓은 게 있는데 귀엽죠? <laughs> 버거 특집인 건지 버거에 대한 것들이 많이 있어서 <laughs> 정말 너무 귀여워가지고 여기 이런 것들이 있고요. 아이고 허리야. 여기는 저희 식물들이 있고 알비료나 이런 것들이 들어있고 버터님이 선물로 주신 커피인데 이것도 들어있고요. 이 천은 제가 직접 만든 패턴으로 만든 거예요. 저의 귀여운 덜룩이가 있는데요. 덜룩이 침대예요. 원래 저거 용사 마항이 누우라고 샀는데 안 누워. 엄청 꼬질꼬질한 스크래처에서 놀길래 저희가 이거를 새로 사줬거든요. 조립도 겁나 오래 걸렸는데 조금 몇 번 긁더니 흥미가 떨어졌는지 안 가지고 놀아요. 우리 니도이 선생님들이 만들어주신 이거 아직도 너무 잘 쓰고 있습니다. 이건 뭐냐면 웅주를 제가 클레이로 만든 건데 그 상하체랑 손이랑 발이 다 분리가 돼가지고 형태만 유지하고 있습니다. 좀 잔인하지만. 여기 밑에 맨 밑에는 저 간식 바구니가 있어요. 간식 바구니. 여기를 안 찍었더라고요. 여기는 벽거울이 있어요. 벽거울을 보고 편집하다가 자세가 괜찮은지 확인을 하고요. 여기는 고구마를 넣어두는 바구니를 이렇게 걸어놨습니다. 문고리 행거로 걸어뒀어요. 괜찮죠? 이렇게 해놓으니까. 룸투어는 사실 현관부터 소개하는 게 먼저인데 그걸 생각을 못했어요. <laughs> 여기 이제 나가기 전에 용물을 단장하는 거울이 있고요. 웅주랑 저랑 나갔다 와서 물건들을 바로 올려두는 에어팟 이런 것들을 올려두는 곳이고요. 택배 왔을 때 바로바로 뜯을 수 있게 커터칼이랑 바구니에는 박스 테이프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밑에 보시면 이렇게 햄퍼가 있어요. 원래는 그 원통형 쓰레기통으로 분리수거를 했었거든요. 뚜껑이 달린 쓰레기통을 사자 생각을 했는데 발견한 게 바로 요것입니다. 이걸 빨래바구니로 쓰시는 분들도 되게 많거든요. 꺼낼 수가 있어요, 이렇게. 빨래바구니로 쓰시는 분들은 이렇게 들고 가서 바로 세탁기에 넣으시고 그렇게 쓸 수 있는 건데 저희는 비닐에 다 넣어서 문 앞에 놔야지 가져가는 그런 형태이기 때문에 비닐에다가 정리를 합니다. 그 자취하면은 좀 비교적 좁은 집에 살게 되잖아요. 쓰레기를 쌓여있고 이러면 우울해지거든요. 예쁘게 생긴 햄퍼에다가 쓰레기 넣어놓으면은 삶의 질이 올라갑니다. 옆에는 캣타워가 있는데 제가 캣타워를 또 리폼했거든요. 원래는 이 안에 천이 진회색, 곤색 그런 거였는데 이걸로 바꿔놨어요. 여기는 만세 호닥이가 사는 어항이고요. 저희 집은 화장실 문을 사용하지 않는 경우에 늘 열어놔요. 곰팡이가 잘 생길 수도 있어가지고 그러면 화장실 안에 변기랑 막 다 보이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걸어놨어요. 커튼링으로 달아놔서 여닫을 수도 있고 평소엔 거의 이렇게 닫아놓죠. 벽이 허전해서 귀여운 거울을 달아놨고요. 여긴 달력이 있습니다. 웅주가 맨날 여기서 몸무게를 재고 적어놔요. 여기 밑에 칸에는 저희가 수건 같은 걸 보관을 해놔요. 여기는 빨래들이 있습니다. 그 운동복이나 속옷이나 수건같이 섬유유연제 없이 빠는 빨래들을 여기다가 넣어놔요. 이것도 햄퍼 종류 중에 하나예요. 화장대를 소개해볼 건데요. 화장대에서 눈에 띄는 특징이 있다라고 한다면 모든 스킨케어들을 안에다 넣어놓는다는 점일 것 같아요. 저는 물건이 밖에 나와 있는 거 너무 싫어해요. 안 그래도 저는 maximalist인데 물건이 저를 이렇게 짓누르는 것 같은 느낌이 들 때가 있거든요. 근데 그런 느낌이 덜해요. 이렇게 안에다 다 넣어놓으면. 원래는 가로로 이렇게 눕혀두는 브레드 박스예요. 근데 제가 이렇게 세워둔 거거든요. 높은 스킨케어들을 넣을 수도 있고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바로바로 보이기도 하고. 제가 가장 좋아하는 향수는 이건데요. 머스크 향이 나는 향수입니다. 퓨어 머스크. 쑥 에센스랑 하바하 앰플 이 두 가지를 고정으로 쓰고요. 일리윤의 아토로션 이것도 고정으로 쓰고 있습니다. 저 여드름을 자주 집에서 압출을 하는 편인데 이거를 꼭 스킨팩으로 올려둬요. 붉은기가 착 진정되는 걸 느끼실 수 있습니다. 이거는 좁쌀이랑 블랙헤드 관리에 정말 좋고요. 그리고 저는 이거 두 개만 쓰면은 조금 마무리가 안 된 느낌이 들어서 일리윤 크림을 위에다가 덧발라줍니다. 유튜버 감송필름님이 선물로 주신 올리브 화분이고요. 제가 이거 제주도에서 만들어 온 인센스 홀더인데 다 깨져가지고 <laughs> 이렇게 분리가 됐어요. 용사랑 마왕이입니다. 제가 전에 집에 살던 때랑 화장품 정리 방법은 크게 바뀌진 않았어요. 이 중에서도 추천할 거는 레어카인드 쉐딩, 롬앤의 코튼 멜바 완전 추천. 진짜 예뻐요. 연하게 발랐는데 아주 마음에 듭니다. 여기가 바로 침실입니다. <laughs> 이불은 믹스앤매치에서 구매한 제품이고요. 베개 커버 모으는 걸 좋아해서 예쁜 베개 커버들을 모아서 이렇게 매치를 했습니다. 이쪽 벽을 한번 보여드리자면 이 포스터랑 이 책장, 이거는 제가 전에 살던 집에서 가져와가지고 그대로 쓰고 있어요. 제가 모으는 이 인간 미니어처들도 놓고 싶어가지고 여기다가 벽 선반에 사서 해놨는데 전체적인 색조합이 너무 귀여워서 마음에 드는 공간입니다. 헤어드라이기를 여기다 보관을 하고 있어요. 충전기 선도 들어있고 <laughs> 쓰고 나면 여기다가 이렇게 정리해서 넣어놓는 그런 식으로 쓰고 있습니다. 저희 둘 다 머리가 길어서 혹시 몰라서 드라이기를 하나 더 갖다 놨어요. 고데기는 무조건 사용하고 나면 여기다 넣는 게 원칙이에요. 고데기 불을 끈지 안 끈지 헷갈려고 하루 종일 불안한 적이 있었거든요. 여기다 넣어놓고 머리 한 대 때리면 딱 기억이 나요, 나갈 때. 이 예쁜 바구니도 다이소에서 샀어요. 짱이죠? 엄청 싸게 샀어요. 5,000원에 샀어요. 전에 살던 집에서 정말 잘 쓰던 행거라서 가지고 왔는데 역시 놓기가 좀 애매하더라고요. 근데 이거를 버리지 못했던 이유는 제가 패션 영상 같은 거 촬영할 때 늘 이 행거를 끌고 나와서 촬영을 해요. 이게 바퀴도 달려있고 위아래 선반도 있어서 이렇게 꺼내서 소개하기가 되게 좋거든요. 평소에는 잠옷을 수납하는 용도로 쓰고 있어요. 코너장에는 귀여운 효진 언니가 선물해준 <laughs> 엽서북. 표지가 예뻐서 그냥 꽂아놓기엔 아까운 책을 여기다 뒀습니다. 이거 진짜 귀엽죠? 키티 버니 포니라는 <laughs> 브랜드의 휴지 케이스입니다. 룸스프레이. 고양이들 때문에 쓰지는 못하지만 구색 맞추기 용으로 뒀고요. 제가 빨간색 포인트 소품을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이 안에는 청소용품 같은 것들이 들어있고요. 고양이 알러지가 너무 심해서 돌돌이로도 해결이 안 될 때 굿나잇 숙면 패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제가 전에 살던 집에서 쓰던 휴지통 그대로 가져왔거든요. 사용한 숙면 패드들이 있어요. 심즈처럼 침대에 자는 자리를 정해놨어요. 제 자리는 여기라서 여기에 제가 필요한 것들이 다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TV를 보여드릴게요. 이 TV장은 제가 바꾸고 싶은 가구 1위였거든요. 여닫을 수 있는 그 양문이 있는 TV장을 너무 갖고 싶어요. 이걸로 덮어놓는 걸로도 일단은 만족입니다. 제가 아무래도 유튜버라서 <laughs> 브랜드에서 선물을 진짜 많이 보내주시는데 보면은 여기 이렇게 다 쌓여있어요. 필요할 때마다 이제 꺼냈을 수 있게 정리를 다 해놨고 글씨로 써놨어요. 욕실용품, 기초, 향수. 이것도 제가 전에 살던 집에서 쓰던 걸 가져와서 그대로 쓰고 있어요. 이렇게 수건을 걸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하는 게 참 좋더라고요. 침대 헤드, 의자 위 막 이런 데다가 막 널어두면은 정신이 없잖아요. 훨씬 깔끔하게 눈에도 안 거슬리고. 제가 좋아하는 작가님께서 저를 그려주신 걸 여기 걸어놨는데 그래서 비슷한 톤의 예쁜 그림을 포스터를 구매를 해서 걸었어요. 이거 액자 다이소에서 산 건데 색깔 맞춘 것처럼 너무 예쁘지 않나요? 여긴 조리 공간입니다. 프라이팬 같은 게 걸려있죠. 이것도 제 주방 로망 중에 하나였거든요. 벽걸이 행거를 사서 주방 도구를 걸어놓는 용도로 쓰고 있어요. 공주가 이렇게 드릴로 박아줬고요. 이거는 무타공 제품이거든요. 아주 튼튼합니다. 원래는 이런 데다 올려놨거든요. 근데 여기서 요리를 하면 기름이 다 튀어가지고 막 너무 지저분해지고 물건들이 있으니까 닦기도 힘들고 그래서 옮겨놨습니다. 그러니까 이걸로 나눈 게 정말 정말 큰 역할을 해요. 톡톡히 해요. 주방을 이렇게 바꾼 거는 웅주도 아주 만족했어요. 그래서 저도 기분이 좋았죠. 그리고 이 주방의 좋은 점은 또 초록잎이 너무너무 잘 보이는 게 정말 좋아요. 제가 원래 전자레인지 위나 이런 데 뭐 두는 거 싫어하는데 딱히 둘 데가 없어서 차 끓여 먹는 이런 거 여기 뒀고 이 쟁반은 뭐냐면 공유기를 가리려고 둔 거예요. 침대에서 뭐 먹을 때 이 쟁반을 가져가서 깔아놓고 먹어요. 옷방을 보여드릴 건데 진짜 너무 귀엽게 생겼죠? 니도이에서 만들어서 보내주셨어요, 이것도. 여기 옷방에서 딱 자리를 빛내주고 있어요. 너무 귀엽게. 여기가 어쩌다 보니까 마항이랑 용사가 여기서 자주 시간을 보내거든요. 제 행거에서. <laughs> 고양이들이 원래 쓰던 방이어서 자기 영역이라고 생각을 해서 지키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고양이 용품들도 다 있습니다. 여기는 빨래통이 있는데요. 개야 할 빨래들을 넣는 좀 유연한 소재의 빨래 바구니고 섬유유연제를 써야 되는 빨래들은 여기에 넣어요. 여기는 가방들, 제가 자주 메고 나가는 좀 적당한 크기의 가방들은 여기다 뒀어요. 여기가 저의 가방을 보관하는 곳인데 최근에 가장 마음에 드는 가방은 너무 귀엽죠? 저 일본 갈 때 들고 가려고요. 이렇게 입고 이런 가방 메고 부츠 같은 거 신으면 완전 귀여울 것 같아요. 이거는 그냥 보세 백팩인데 잘 산 것 같아요. 잘 들고 다닐 것 같아요. 여기 맨 위에 칸은 눈높이에 가장 잘 보이는 칸이거든요. 그래서 계절 옷들을 걸어놨어요. 뒤쪽에는 겨울 옷들이 들어있어요. 원피스들은 웬만해서 여기에 걸려져 있습니다. 이거 싹 다 원피스고 제가 니트 같은 건 다 개서 상자에 넣어서 베란다에 보관을 해놨는데 이런 겉옷들은 뭔가 개서 넣기도 애매하고 정리가 어려워서 내리 걸어놓기로 했습니다. 진주 벨트인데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완전 귀엽죠? 제가 좋아하는 bodysuit 두 개거든요. 잘 보이는 곳에 맨 위에다가 걸어놨어요. 이렇게 비즈발로 걸어놨습니다. 짜잔! 여기는 웅주의 작업 공간입니다. 아주 시커멓죠? 이 방은 고양이 출입 금지입니다. 제 사진이 여기저기 있어요. 제가 웅주한테 가끔 제 사진 선물을 강제로 하는데 그때마다 이 방에다가 그냥 넣어놓더라고요. <laughs> 가끔 혼자 밥을 먹을 때 저 안에서 먹더라고요. 저 못 들어가게 하니까 맨날 저렇게 저 앞에 앉아있어요. <laughs> 겁쟁이. 자, 여러분, 이렇게 오늘 영상을 끝낼 건데요. 좋아하는 노래를 틀어놓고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